아, 그- 그날 분량이 없을 것 같아요.
아, 채널나인 공포 특집 어땠냐고 물어보네. 진짜 재밌었어요.
아, 재밌었어.
진짜. 어, 재밌었고, 음, 여기까지만 얘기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 기대하세요.
재밌었고, 재밌었고, 역시 채널나인답게 엄청난 고퀄리티였어요.
맞아. 맞아.
음, 진짜.
진짜.
뭐라 했을까?
아무튼 너무너무너무 무서웠다.
맞아, 진짜 대박이었어요.
응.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메건이 울었니? 나 그거 하면서 울었니?
언니?
아, 모르겠어요.
언니?
응.
언니 막, 언니 막 앞구리 얘기하고 난리 나지 않아?
어. <laughs> 맞아, 맞아, 맞아요.
<laughs> 언니 막,
천이 너는 안 무서웠냐고 물어보는데.
저요? 저는 뭐.
네?
<laughs> 저는 제가 막 앞장서서 멤버들
뭐라고요?
약간 요렇게 가고 싶어.
이렇게 지켜주고, <laughs> 뭐, 조심해!
네?
런치 오늘 같이 자자.
어이가 없네요?
조심해! <laughs> 저리 물러가라!
에?
<laughs> 저는 뭐,
아, 너무, 아, 어이가 없네.
어, 나 무서웠어.
재밌었어요.
아, 뭐, 재미, 아, 진짜 다 재밌긴 했어.
음, 퀄리티가 되게 좋아가지고 자세히 보면서 감탄하고 와 이랬어요.
맞아. <laughs>
<laughs> 저는 그래서 작가님이 아, 서연 씨 연기 좀 해주시지 무서워하는 척이라도 막.
맞아, 맞아요. 그랬어?
네. 네.
이 눈썹에서 약간 진심이 아닌 것 같은 게 느껴졌어.
<laughs> 아니야. 그거는 이제 보시면 되는.
아무튼. 아, 진짜 재밌었긴 했어.
션이 오히려 귀신들 자기가 놀래켰을 듯.
음.
<laughs> 응? 응?
귀엽네요.
<laughs>
여러분들 추측하는 게 너무 귀엽네요. 너의 비명소리가 기대된대.
내 비명소리. 저는 아, 그날 분량이 없을 것 같아요. 채널나인. 너무 리액션도 없고 너무 음, 무덤덤하게 이렇게
리액션이 너무 없었어서?
아, 나 잠 못 자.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막 나왔는데 <laughs> 이러는 거 아니야?
<laughs> 날라다니는 것밖에 없고.
<laughs>
아이, 뭐, 보시면 알겠지, 뭐.
맞아요.